우리 사촌 누나 딱 만약에 비제이들 소개시켜준다.
어.
그럼 딱 세 명밖에 또 안 떠오르는데?
누구? 어.
난 솔직히 말해 스트 형, 당신, 민교?
어. 응. 어. 아, 그런 식으로 하면 내가 뭐가 돼? 아, 난 너 아니야.
당연하지 그건. 나 같아도 내 소개 안 시켜줘. 많이 오랜만이네요.
아, 예, 많이 오랜만이네요.
예, 어, 아, 하고 나서 예, 당신 방송을 봤어요.
예. 아, 제 방송을.
예, 예, 봤는데 억지로 스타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즐겁더라고요.
아,
너무 보기 좋다.
저기요.
예.
풍이 와리 안 터집니까? <laughs>
<laughs> 아니, 풍선이 그렇게 안 터져요?
아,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아, 예, 예, 예.
아, 저 배그 존버하고 상관없습니다. 아, 제가 뭐 시청자 그렇게 신경 쓰는 막, 아, 왜냐면 내려놨으니까.
아, 예. 아, 그쵸. 그건 아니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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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풍선도 내려놨어요.
아, 예.
아, 어지간히 안 터져. <laughs> 아,
오늘 시청자 엄청 많이 보던 몇 개 받으셨는데요?
씨, 놀리는 거야?
아니, 몇 개 받았는데, 몇 개 받았는데?
아니, 삼천 개.
삼천 개, 삼천 개는 많이 받은 겁니다.
저기요.
예?
저 예전에 삼천 개 오 분이면 받았어요.
아,
저, 저도 고충이 한 게 있네요.
아, 예.
예.
어떤 거죠?
어떤 벌레를 처먹을까? 아니, 걱정돼요, 진짜. 예, 저 귀뚜라미 먹을 때 존나 힘들었거든요.
네, 시간이 어느덧 예, 마무리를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벌써.
우리 모친대 지우.
사실 대학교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다른 대학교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내가 정말 좋은 대학교에 있었구나.
오. 아, 지호 씨 말 들었지? 얼마나 행복한지 잘 알아야 돼. 그래서 얼마나 행복한지 알아야 됩니다. 그거를 오월달 대학대전 때 보여줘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희 오월달 대학대전 때 큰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아, 예. 자, 그리고 파이스트. 예.
미안하고 그
아, 뭐가 그렇게 미안한 게 많아.
뭐가 그렇게 미안해?
뭐가 그렇게 죄송한 게 많고.
왜 이렇게 죄송한 게 많아?
소리방이야, 소리방.
파복을 가, 개새끼야!
아, 시간 말하잖아.
아니 아니 아, 예. 아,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음소거 됐어요.
아니, 아니, 내 말.
아, 아, 안 들어.
밥 먹자.
그래, 밥 먹자. 뭐, 뭐, 국밥이가?
아니, 라면.
어?
아니, 아니, 이거 끝나고 또 밥 먹을 거잖아. 아이. 아니, 내 머리 이상하나?
먹습니다. 아니, 자르니까 그나오나.
아니, 지금도 이상하다는데?
아니, 그러니까 면상이 이상한 거야, 진짜로. 아니, 면상이 족같이 생긴 거야. 어?
어, 아, 앞머리가, 아, 가, 아예 그 가르마를 하라고.
어? 어.
아, 이게 낫나?
아니, 근데 봉준아, 이지랄 좀 안 하면 안 돼?
어. 뭘?
이지랄 좀.
아, 근데 니는 이지랄할 머리가 없네?
아, 탈모야, 나 요새.
아니, 머리가 왜 이렇게 변노?
어? 나 요새 스트레스 존나 많이 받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뭔데, 이거? 아니,
아니, 여기 내 지금 여 봐봐.
와, 머리가 황무지가 됐네?
아, 집이 사랑.
아니, 머리, 아, 야, 야무지다.
아, 뭐야? 아, 감사합니다.
야, 야무지다. 야, 공기밥도 줘라.
제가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그 공개할게요, 여러분들.
그래, 어, 그래, 어, 결혼할 때 되면 공개하겠지.
어, 좀만 참으세요, 여러분들. 근데 와, 니는 뭐?
<clears throat> 아니, 근데 형, 이게 여친이 굳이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든다 갑자기 또.
뭐?
아니, 맞잖아 그거는 진짜.
왜? 아니, 그래도 있으면 좋지.
아니, 있으면 좋은데 굳이?
아, 맨날 방구석에서 이렇게, 이렇게 방송만 하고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건데? 이씨. 아.
아, 어지러 갑자기. 아, 어.
어.
응? 아니 오버워치 투 어떻게 할 건데 진짜로.
솔직히 말해도 돼?
어.
이거 망하잖아.
어.
이사 핑계로 뜰 거야.
아 근데 진짜 아, 돼야 돼. 왜냐면 FPS 일 인자인데.
아, 에프피에스가 너무 안 나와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오버워치가 잘 되려면은 그 니랑 저 저 저 철구 형이나 스트 형이나 저 보성이나 뭐 이런 사람들 좀 해야 돼.
진짜로.
할게가.
형님, 나 조금이라도 도움되면 언제든지 불러줘 진짜로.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가 그 철구 형한테도 말했어.
뭐.
일단 똥은 내가 밟겠다고. 어? 똥은 내가 다 밟을게. 일단 이게 뭐 잘 되든지 안 되든지 그거를 내가 먼저 체험을 할게. 내가 지금 대학 그 뭐냐 스타 대학반이 너무 바빠.
아이 그래도 형 방송은 무조건 나가야 돼. 내가 내가 딱 말하는 거, 염보성 김성태 방송은 진짜 때려 죽여도 무조건 나가야 된다.
나올게가.
당연하지. 어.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기뉴다와 철구도 잘 만났다. 왜냐? 철구가 단점을 기뉴다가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그러니까 둘 다 약간 반반씩 하면은 진짜 좋아, 잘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철기중대는 진짜 솔직히 말하면 단점이 없어.
음.
근데 이제 너무 잘 나가니까 이제 어 그냥 이제 드립으로 하는 거지. 어.
음.
여러분 딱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철구 형도 이마인 될걸? 진짜로?
뭐.
대학 대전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뒤에 김성태 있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 아니 시청자 끌고 오잖아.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
아, 뭔 소리야.
어.
재밌어서 하는 거지.
아 진짜 빡세요 여러분들.
아, 내가 말해, 너 약간 좀 힘들어 보이긴 하더라.
아 그래.
네가 모든 걸 다 이끌고 가야 되니까.
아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재밌어.
아, 너 방송 시간이 씨, 완전 개또라이급이더만. 한다고.
할 게 없다 이가. 할 게.
열심히 한다고. 아, 왜냐면 요새 쉴 때 방송하고 싶어서 미쳐, 미, 미쳐 있거든요, 여러분들.
할 게 없다 이가. 음.
그래, 니 와 잠을 안 자노.
아야 많이 자 요즘에는.
너 맨날 그, 뭐, 그 묻힌데 그 학생들 거 다 보고 그러지.
아 근데 이건 봐야 돼.
어? 아니, 봐야 되는데 좀 잠을 자면서 봐야지.
아 잠 자면서 봐.
어? 그럼 존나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아, 어. 아 학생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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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는 사람이 스트레스 받아.
아 보는 사람이?
어, 보는 사람이 스트레스 받아.
아 왜냐면 요즘 학생들이 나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는 게 예전에는 좀 반겨줬거든?
어. 어.
지금은 좀 꺼지라고 하는 채팅이 좀 많더라고.
그 회사 상사가 그 계속 들어와서 쳐다본다고 생각해봐.
아, 맞아 그런 거 같아. 어, 어 진짜로.
씨발 와레 진상이고 진짜.
응?
와레 진상이고.
니는 저 철구형 들어와도 그냥 족가라 그냥 한다 이가.
난 족가라야지. 난 내 하고 싶은 거야지.
<laughs>
그리고 그 형은 내 방송 왜 들어온 줄 아나?
왜?
롤하자고. <laughs> 어, 나.
아 근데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성태형이랑 그 롤 플랫 오방종이 좀 크긴 했어. 진짜 성태형 팬분들도 엄청 좋아하시고.
아, 그거 존나 재밌어. 아, 존나 재밌었어.
어. 우리도 진짜 찐으로 재밌었거든. 음.
음, 존나 재밌었어.
오늘 한번 하자고요. 여러분들 딱 말씀드릴게요.
음,
제가 롤이 재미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오만 정 다 떨어졌어. 어, 재미가 없어.
아니 스타, 스타 너 진짜 스타 존나 맨날 하는데 재밌어서 하는 거야?
형 그거야.
뭐? 응.
재미없으면 이십 게임씩 삼십 개씩 하루에 못해.
봉준아 어제 암젠세한테 이.
내 성격 알잖아.
어.
재미없으면 아예 안 하잖아.
어, 나, 나도 그래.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스타는 존나 빡센 게 한 세 판 하면 힘들어. 어, 솔직히 롤은 막 스킬 한 번씩 쓰고, 그 다음에 팀 버스도 타, 타지잖아.
음.
이건 일 대일 게임이잖아.
음, 맞지, 맞지, 맞지.
집중 존나 해야 돼, 진짜.
맞아, 맞아. 근데 배그도 집중 많이 해야 되지 않나?
아, 배그는 뭐 일 티어들 버스 타면 되지. 근데 와래 맛있노, 여기. 아니, 맛집이고.
<laughs> 어, 그럼.
야, 허리 안 아파. 허리 존나 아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빨, 니 자세 이렇게 게임하잖아. 이렇게 게임하잖아. 당연히 자세 안 좋지. 뭐 드론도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그렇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아, 니는 허리 좀 괜찮았나?
나는 괜찮지. 나는 그래도 스타일 때는 딱 올바른 자세로 하는데 이 거북목이 씨발 이래가지고 이렇게.
아니, 아니, 살이 그래 빠졌는데 안 괜찮은 사람이냐? 아니, 몇 킬로 빠졌냐 지금? 한 이십 빠졌지?
나, 나, 한 이십, 이십, 이십이 이런.
와.
아, 우리 사촌 누나랑 안 사귀어요. 뭔 소리야, 아이씨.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마.
아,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아, 말도 안 이 새끼한테 쳐맞아요.
아, 왜?
왜?
우리 사촌 누나 딱 만약에 비제이들 소개시켜준다.
어.
그럼 딱 세 명밖에 또 안 떠오르는데?
누구? 어.
난 솔직히 말해 스트 형, 당신, 민교?
어. 어.
딱 이 세 명밖에 안 떠오르는데?
아, 그런 식으로 하면 내가 뭐가 돼? 아, 난 너 아니야. 만약에 사촌 누나가 있다. 그럼 너, 넌 아니야.
당연하지 그건. 나 같아도 내 소개 안 시켜줘. 나를 왜 소개시켜줘? 어.
아니, 그, 그건 뭐 어째됐노?
뭐.
뭐 오리라는 건 뭐고?
아이, 막, 막 장난치나 마 진짜 막 다 때리 부어갖고 진짜.
뭐? 차 있, 니 차 있나? 또 차 있나?
아니 뭘 차요? 뭐 개소리야. 왜? 어, 뭐 고백도 안 했는데 뭘 차요? 아, 친구인데 뭐야 그거 임마.
아,
또 또가 씨. 뭔데? 내가 누구한테 고백했는데? 왜 또인데?
그럼 말해도 되나?
아,
<laughs>
같은 새끼.
앉아라! 바삭머리에서 씨발 좀 망 끌고 아까부터.
아니 근데 니는 내가 빠따드는데 와 숟가락을 드노?
숟가락 찔러야지. <laughs> 아니, 맞고만 있을 수 없어.
아, 그래도 내 그 뭐고 응?
뭐
방송 못하고 있을 때 많이 챙겨줘가지고 항상 고맙게 생각한다. 낸, 낸 니 개다. 난 니의 개야.
그랬는데 뭐 씨발 그 방송에서 뭐 성태형이랑 뭐, 뭐 불편해서 막 이랬나?
아, 뭐 불편해 불편해.
어?
내가 지은 죄가 많은 거야.
어? 아, 피해 뭐 피해줄까 막 그 지랄 아니야?
미해줄까봐 그렇지. 음, 개다.
지랄 지랄 염병을 하고.
아, 진짜로. 아니, 여러분들 개가 아니라 성태형의 개라고요, 여러분들.
아. 아니 그러면은 저기 뭐냐, 나 안 그래도 올달에 그 이사 때문에 올달 좀 쉬어야 되거든?
아, 음,
이사 그 준비해야 돼서 그때 니 쉴 때 말해. 그 낚시나 하러 가자.
그래.
어, 낚시나.
아, 뭐 <coughs> 이삿짐 좀 도와줄까? 못 친 애들 다 데리고 가가지고. 아까 뭐 개안나 개안나.
아, 예. 주소 공개 된다.
아, 아니 방송 안 키고지.
그래.
내가 뭐 다 방송하는 줄 아나.
야, 아, 방송 안 끼고 그거 써도 되나?
아, 당연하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박노예 부리면 돼. 걱정 마.
누구?
박노예라고 있어.
누군데?
어, 오늘 그, 끄트머리 앉았던 새끼.
<laughs>
그 새끼 뭐 하루 종일 굴리면 돼. 뭐 이거 니, 니 사람까지 부리고 있어.
아, 그래?
그래.
아, 자, 일단 여러분들 성태형을 여기까지 보내주고, 왜냐면 어, 또 가서 또 해야 되니까.
네. 왜냐 집 여러분들 집을 또 네 개 봐야 돼요. 일어나서 어, 병원 허리 주사 맞고 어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 너무 바빠, 너무 바빠. 어, 나 내가 성태형 집 또 가면 되니까 여러분들.
어, 어 갈게.
어, 고생했어. 나 안 나간다.
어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들어가.
갈게요. 어 갈게.